자, 보세요. 일단 우리의 뇌는 진화해요. 이 내용은 어렵진 않죠, 1번은. 근데 쌤이 여기 연결고리만 잘 하시면 될 거예요, 얘들아. 요 빨간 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 우리의 뇌는 진화했어요. 뭐 했을 때냐면 음식이 부족할 때 진화했어요. 그래서 쌤 부족한 많이 적어놔주고 시험에 나오겠죠, 얘들아. 이게 dwindle이 뭐냐면 줄이다거든요. 줄다거든요. 줄여지는. insufficient 불충분한. ample 풍족한, profuse 풍족한 얘들아. fuse가 흐르다는 건데 많이 흐르는 거니까. 그래서 요거 단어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음식이 부족할 때 우리의 뇌가 진화했고요. 얘들아, 또 하나 더. 우리는 compel, pel이 밀다거든요. 밀림을 당했어요. 우리는 강요받았어요. 뭐에서? 우리의 유전자적 유산에 의해서 강요받은 거예요. 얘들아. 그럼 유전자적 유산이라는 게 뭐야? 얘들아? 유전자적으로 뭐 하는 거예요? 정말로. 많이 먹으세요. 여기 많이 먹으세요 하는 거죠. 얘들아. 왜? 음식이 없으니까. 많이 먹으세요 하는 거예요. 아무거나. 그리고 뭐 할 때마다 준비가, 그러니까 가능할 때마다 이 말이죠. 가능할 때마다 아무거나 그냥 먹으라는 우리의 유전자적 그러한 유산에 의해서 우리 사람들은 우리는 자꾸 강요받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음식이 없으니까. 그렇게 뇌는 진화했고. 그럼 뇌는 어떻게 진화한 거예요? 요렇게 진화했죠, 얘들아. 먹으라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쑥, 쑥 이렇게 하죠, 얘들아. 됐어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그리고 가능할 때마다 먹으세요 라고 우리는 진화한 거예요. 그 이유는 음식이 없을 때니까. 그때 뇌가 진화했으니까. 됐죠, 이거? 됐어요? 우리 방금 손톱으로 잘 그렸죠? 동물이에요. 주어가 동물. 동물은 뭐하는 경향이 있어요? 먹는 경향이 있어요. 나 저기다 good 적어놓을래요. Good. Good. Great deal of 불가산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불가산, 불가산이 아니고, 불가산이 아니고, 많은 음식을 먹는 경향이 있어요. 맛있는 음식이 얘들아 이렇게 쉽게, 쉽게, 쉽게 이용 가능할 때, 당연히 얘들아 맛있는 음식이 쉽게 이용 가능해. 저 앞에 얘들아 들소들이 있고 사슴이 있어요. 그런 게 이용 가능할 때 우리는 음식을 많이 먹는 경향이 있죠. 그 다음 보세요. 게다가 우리는 또한 잠재의식적으로, 얘들아 여기 괜찮디? 잠재의식적으로 막아요. 우리 했죠, 옛날에 풀이. 막아요. 다른 사람들이 가져가는 거예요. 우리의 음식 근원을 가져가는 건 또한 막죠, 얘들아. 나는 진짜 말 그대로 내가 지금 먹어야 되는 사람인데 내 뇌에서 자꾸 먹으라고 하고 그 뭐냐, 음식 이용 가능하면 먹어야 돼요. 가능할 때 아무거나 먹어야 돼요. 근데 다른 사람이 내 음식을 당연히 빼앗아가는 건 잠재적으로 우리는 막으려고 노력하겠죠. 그러니까 막는 거니까 defend죠. 이거를 막는 거예요. 뭘 막냐면, 뭘 보호해주냐면 맛있는 음식에 대한 우리의 접근 권한을 막는 거죠. 일단 우리의 접근 권한을 보호하는 느낌으로 하셔야 되죠. 했죠? 얘 못하게 하는 거 아니죠, 얘들아? 얘를 이렇게 감싸는 느낌이죠. 남이 못 건들게. 그렇게 가야 돼요. Defend. 막다 하면 안 돼, 얘들아, 이거. 그렇죠? 뭐 문을 막다 이런 느낌 아니에요, 얘들아. 그리고 여섯 it이 뭐였냐면요. 음식이에요, 얘들아. 체크를 하세요. 음식. 저 it은 음식이에요. To 있어야 돼, 얘들아, 이거. 이거 타동사로 쓰이면 사실 필요 없거든요, to가. 근데 명사로 쓰였으니까 to 있어야 돼요. 명사 받으려면. 그렇죠? 음식이 쉬운 도달 범위 내에 있거나 그리고 음식이 위험할 때, 뭐 위험하냐면 음식은 얘들아 consuming 아니죠. 이거 어법 문제, 얘들아. 음식은 consuming 아니죠. Being consumed 되는 거죠. 요거 어법 챙기세요, 얘들아. 다른 사람에 의해서 먹힐 위험성이 있을 때 우리는 그 맛있는 음식에 대한 우리의 음식 권한을, 그러니까 음식 권한을 보호하죠. 막죠, 얘들아. 내 거야! 이러는 거야, 얘들아.
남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defend만 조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갈게요. 연구는 보여준다. that 이하라고. 인간은 더 많이 먹을 거예요. 이런 거 얘다 파란색은 전부 다 문맥 챙기셔야 돼요. 문맥. 문맥을 챙기라는 거예요. even when까지 챙기셔야 돼요, 얘들아. 봐요. 많이 먹어요. 뭐 했을 때? 많은 음식이 이용 가능할 때 우리는 많이 먹을 거예요. 심지어 뭐 할 때도 그 음식이, 얘들아, 이거 하나 적어놓을래요? The food went bad라고 적어놓으세요. 이게 상하다, 얘들아. 나쁘게 되다가 아니에요. 나쁘게 되다 하면 안 돼, 얘들아. 이건 상하다, 얘들아. Go bad 이렇게. 그래서 노란색 부분에서 음식이 나쁘게 되다 하지 말고 상했을 때 충분히 괜찮아요. Stale 상하다고요. 그리고 얘들아, 이것도 하나 적어놓을래요. Otherwise, unless the food is stale라고 적어놓으세요. 요거 if the food is not stale 해도 괜찮고요. Unless the food is stale 적어놓으면 괜찮아요. 왜 otherwise가 그렇냐면 얘들아 보세요. 음식이 상했거나 그렇지 않으면, 음식이 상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보여, 얘들아? 맛없어 보이죠? 맛없어 보이는 게요. 상하지 않으면 그냥 맛없어 보일 수 있는 느낌이에요. otherwise가. 그렇죠? 상하지 않으면 맛없어 보일 때조차도 이렇게 하면 괜찮죠? 그냥 그렇지 않으면이니까 저렇게 앞문장 하지 않으면 혹시 이런 경우라도 이렇게 하면 돼요. 이런 경우라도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아, 음식이 이용 가능할 때 우리는 많이 먹는 경향이 있다 이 말이에요. 됐어요? 상했어요. 노란색 꺼놓고요. 노란색. 그리고 the opposing cognitive가 노란색이죠, 얘들아. 그리고 이게 초록색 이렇게 꺼놓으면 돼. 괜찮을 거예요, 얘들아. 더 갈게요. 게다가 비록 여기 이제 인물관계 잘 파악해야 돼요. 비록 네가 지적했죠. 딴 사람에게. 너가 지적하는 거예요. 뭐라 지적하냐면 음식이 상했어. 또 that 이하여. 너네, 너네예요, 너네. 내가 아니에요. 이거 인물관계 조심하세요. 내용을 치면 쌤 만들어줄게, 얘들아. 내가 아니에요. 너예요, 너네. 너네들. 너네들 많이 먹었어. 더 많이. 너네가 받은 공정한 몫이죠, 몫. portion 하나 적어놓고요. portion. 몫이에요. 너네가 받은 공정한 몫. 그리고 여기다 just도 하나 적어놓고요. just 합당한, 공정한. 여기 쌤 펜이 안 나오군요. 여기 just 적어놓으세요. 이렇게. Just portion이에요. 이것도 괜찮아요. 그들의 뭔가 딱 알맞는 것을 양을 더 많이 먹었다라고 내가 지적을 했어요. 괜찮아요, 이거? 인물관계 파악하세요. 그들이 나한테 지적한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지적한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전마들한테 지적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죠. even if니까. 다시 지적받은 애들이죠. 너네 음식 많이 먹었어 라고 지적받은 애들은 아마 계속 먹을 거예요. 그렇죠? 사람은 상해 보여도 계속 먹고요. 내가 음식을 딱 상해 보여도 많이 먹고요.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너 많이 먹었어 라고 막 지적해요. 그래도 뭐 해야 되나? 많이 먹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생물학적인 얘다 desire 고쳐놓으세요. desire. desire예요. 먹는 거예요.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거예요. 끝까지 먹는 거예요. 배부를 때까지. 끝까지 완성할 때까지 먹는 그 욕구는 얘들아, 생물학적 바로 보이죠? 저기는 유전적으로 타고난 거죠, 얘들아. 생물학적으로. 그렇죠? 생물학적 유전적으로 타고난 것들, 유전적인 그런 욕구들은 outweigh 하면 비교급의 느낌이죠. 더 중요하고 더 무게가 많이 나간다 이 말이죠. 앞문장이 더 중요하다 이 말이죠. 많이 먹고 싶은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얘들아. 뭐보다? 이제 노란색. 얘들아, 인지한 거죠. 내가 뭐라고 인지했어요, 저번에 이거? 음식이 상했다라고 인지했죠. 인지한 거 반대되는 거니까 먹고 싶은 거에 반대. 먹으면 안 된다라는 인지랑 그 다음에 motivational factor니까 동기부여적인 거죠. 동기부여적인 거니까 이 앞에서 보면 내가 너한테 먹지 말라고 동기부여를 줬죠. 근데도 불구하고 뭐예요?
많이 먹죠. 그래서 아, 이런 거, 나의 그 인식적인 거, 반대되는 인식 이런 거, 그리고 동기부여적인 요소 반대되는죠. opposite는 얘 해도 상관없어요, 얘들아. 선생님 색깔을 저렇게 칠할 뿐이니까. 그렇죠? 동기부여적인 요소를 뛰어넘어서 그냥 생물학적인 요소가 많이 먹는다 이렇게 하면 되죠, 얘들아. 그러니까 내가 음식이 상했든 누군가가 지적을 하든 그 상관없이 많이 먹는다라는 내용이야, 얘들아. 괜찮아, 이거? 됐죠? 이렇게 아마 꺼놓으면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얘들아, 현재를 챙기세요. 이거 S 붙는 거 챙기셔야 돼요. 왜냐면 biological desire니까. 그렇죠? 요거 챙기시고요. 여기 현재로 들어간 것도 이해해야 돼, 얘들아. 우리가 몸무게를 많이 얻어왔음에도 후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후에도 우리는 다시 또 많이 먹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몸무게가 많이 나가도 많이 먹고 그냥 무슨 상황이든 간에 전부 다 뭐 하는 거야, 얘들아? 많이 먹는다 이 말이야. 됐어요, 이거? 이렇게 정도 이해하면 될 거예요. 초록색 잘 맞춰놓고요. 얘들아, 요것만 읽어볼게요. 중요한 단어만 적을게요. 이거 적으셔야 돼. 아, 얘들아, 이거는 정말 미안한데 full sentence 적고 이거 해석이 없어요. 이거 얘들아, 여기다 적어놓고 이 문장을 완벽하게 해석해보세요. 요거 빈칸추론 나올 거야. 그래서 인식적이면서 뭐 얘들아? 동기부여적인 방해 있죠? 그게 충분히 강해요? 충분히 안 강해요? no니까 충분히 안 강하죠. 뭘 넘어설 만큼 안 강하죠. 그럼 뭘 넘어서야 다시? 이런 거 단어 좋지, 얘들아. inherent가 뭐야, 얘들아, 이거? 내재적인. 이거는 충동이죠. desire, 얘들아. 충동이에요. 그리고 먹을 맛있는 음식을 먹을 그들이 배부를 때까지 맞죠? 요거를 넘어서요, 못 넘어서요? 못 넘어선다니까 오히려 얘가 이기는 거죠, 얘들아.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런 거 내가 많이 만들어줄게, 얘들아. 오케이? 됐죠? 그리고 밑에 거 이거는 그냥 쓱 쌤이랑 한번 읽어보면 돼, 얘들아. 이거는 별거 없어요, 얘들아. 게다가 누군가가 인정했어요. 그들의 음식은 아, 딱 뭔가 unfit해요, consumption에. 그리고 너네 너무 탐욕적이야. indulging. 너무 많이 먹어. 것은 것인데 딱 공평에 준 것을 넘어서 너무 많이 먹어 라고 하면 그들의 본능적인 많이 먹는 욕구가 이거 옛날에 고등학교에 나왔죠. 요건 꼭 적어놓으세요, 얘들아, 이거. prevail over. 널리 퍼지다가 아니에요, 이거. 여러 번 했어요, 이거. 우세하다예요. 우세하다. 이기다예요. 이긴다. 논리적이면서 윤리적인, 윤리적인까지 많이 갖지 말더라. 그래서 남이 먹지 말라고 하는 거, 너가 먹어야 되는 양을 넘어섰죠. 근데 윤리적인 괜찮아, 얘들아. 그냥 논리적이면서도 윤리적인 그러한 consideration 고려사항을 전부 다 뭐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겨버리죠, 얘들아. 그래서 쌤이 이걸 적어준 이유는 overwrite랑 prevail이랑 그 다음에 overweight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저기 override랑. 알겠죠, 이거? 됐죠? 끝.